인생이 담긴
순대 고급화. 오리지널 이게 이제 기본인데 기본 한 번씩 먹어볼게요.
너무 얼큰할 것 같아.
아, 저거 좋습니다.
아, 도전!
아, 아우 저거거든요.
저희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다 저렇게 먹은 거예요.
와, 그러니까요. 너무 배고파서.
이거 탁 열어주시는 거네. 솥에 탁 쪄갖고 오는데, 아우, 정갈해.
볼살부터.
나 이
예.
저는 또 볼살부터 한번.
소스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저 볼살이에요.
볼살에다
돼지
네.
후추를.
볼살. 유한 씨 먹어본 적 없죠?
네. 소스는 뭐예요?
거기 안에 있는.
고추장 소스인데요.
고추장 소스.
고추장이랑 참기름이 싹 섞인 소스예요. 맛있겠다. 딱 보기만 해도 맛있겠다.
음!
얼큰 순대국밥 부탁드리겠습니다.
얼큰 순대국밥. 예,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순대 큼지막하게 썰고 각종 내장과 함께 뚝배기에 가득 담아서 뽀얀 국물을 부어준 다음 보글보글 끓을 때 양념 한 스푼 넣어주면 아, 맛있겠다.
아유, 예. 아, 고맙습니다.
먼저 국물부터 먹어볼까?
아, 맛있다.
술도 안 먹었는데 숙취가 해소되는 이 느낌. 맛있는데 너무 뜨겁다. 하지만 뜨거워서 맛있다. 기가 막힌다. 맛있어서 화가 난다. 세상은 넓고 맛있게 먹는 방법은 굉장히 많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먹어야겠다. 이 필, 이 느낌, 멈출 수가 없어. 국밥의 마무리는 언제나 원샷. 남은 국물까지. 이야, 정말 기가 막힌다.
가자. 아우, 어우, 잘 먹었다. 집에 가고 싶다.
아.
조심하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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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희 안에 양념장 가능하시면 다 풀어서 섞어 드시는 게 제일 맛있고요.
음. 아, 양념 진하네.
양봐.
시간 구웠다니까요.
야, 이거 국물을 먹을 수가 없을 정도로 안에 내용물이 너무 많네.
야, 이거 밥 안 시켜도 되겠는데?
아,
그 정도.
에, 아, 순댓국이 뭐 순댓국이지 뭐.
괜찮으세요?
진한데 깔끔한데요?
응.
끝이 뭐 남아있는 게 없는데요?
와.
진한데 되게 담백하다.
음, 담백하고 고소하고 진한데 뭐 어찌 이런 맛이 나지?
순댓국 먹고 누가 녹차로 입을 씻어준 것처럼.
근데 막 텁텁한 뭐 고추, 고추장으로가 아니라 정말 깔끔한 고춧가루만 쓰신.
음.
여덟 시간 구웠다니까요.
경상도식 소고기 뭇국 정도?
맞아, 맞아.
신선해서 뭐 고기 빨간 거 봐요.
고기 그니까 고기 색깔도 완전.
근데 이거 순대만 안 들어가면 솔직히 눈 감고 먹으면 설렁탕이라고 해도 믿겠어요.
진짜.
음.
영양솥밥 나왔습니다.
오!
와.
아,
은행도 들어가 있어. 어떡해.
야, 밥 고급지다.
야, 그러니까 여기 고급지네.
와, 완전 영양밥이네.
저는 일단 토렴을 시킵니다.
아, 토렴 가요?
이건 순댓국 그 잡내가 전혀 없어서
음.
오히려 소머리국밥 같은 느낌이지 돼지 느낌은 거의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전 국밥 먹을 때 제일 좋은 순간이 여기에 꽉 차 있을 때. 국과 밥이 막 들어서 이렇게 풍성해 보일 때.
음,
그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고기랑
고기가 계속 나와요.
퍼먹어도 퍼먹어도 계속 나와. 제가 좋아하는 원래 순댓국은 좀 진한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집은 순댓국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오셔가지고 그냥 되게 깔끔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여기는 절대 호불호 없을 집이에요,
음.
음.
진짜.
솥, 맞아요. 솥밥에서 나와서.
와, 너무 맛있다.
내용물 진짜 많다.
와. 와, 밥 말아 먹는데 너무 맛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주에도 나오세요.